일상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이달 9월은 재산세 납부하는 달입니다. 자칫 또 기한을 넘기면 가산세가 부과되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기에 꼭 알아두어야 할 주요 세무 정보들 같이 짚어보겠습니다. 안태환 세무사 함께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 자, 먼저 재산세 납부부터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. 재산세 납부와 관련해서 어떤 분들이 대상이 되고 또 이게 또 언제까지 납부를 해야 됩니까?
네. 우선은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지방세로서 이제 뭐 주택, 토지, 건물, 항공기, 선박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재산세 납부 대상자가 되시고요.
예.
일단 9월 달까지 납부가 일단 9월 말일까지 납부를 마무리하셔야 될 겁니다. 네.
예, 주로 뭐 토지, 건물, 주택 요 정도 될 것 같은데.
그렇죠. 네.
예. 7월에도 재산세를 냈는데 왜 또 내지 하시는 분들이 또 간혹 계실 것 같아요. 이게 분할 납부지 않습니까? 이 기준이 어떻게 되고, 예, 그것도 말씀해 주시죠.
맞습니다. 네. 아마 생각보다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네.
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 한 5가지 갖고 있으면은 그 5개에 가서 과세가 되는 게 재산세인데, 일단은 건물과 선박, 항공기 같은 경우는 7월 말일까지 납부인 거고요.
네.
토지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9월 말일까지 납부입니다.
예. 아, 네.
다만 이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총 납부할 세금을 절반으로 쪼개서 한 번은 7월 말일까지, 한 번은 9월 말일까지 납부하기 때문에 7월에도 납부하시고 9월에 납부하시는 분들은 본인 명의의 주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이제 토지하고 주택의 경우, 예, 이제 9월 또 납부를 하게 되는데, 예.
네, 9월 말일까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이것도 기한이 지나면 가산세가 좀 붙지 않습니까?
네.
이거 납부를 꼭 하셔야 되는데 어떤 기준으로 이 재산세가 부과가 됩니까?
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1년 중에 뭐 계속 갖고 있는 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. 이제 특정 시점에 그 재산을 갖고 있을 때 과세가 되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그거를 세법에서는 과세 기준일이라고 하는데요.
네.
과세 기준일은 매년 6월 1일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주택을 매매하는데 5월 31일 날 매매를 하였다고 하면은 그 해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매수자, 주택을 산 사람이 되겠고요.
네.
매매를 6월 2일 날 했다라고 하면은 그 해에 주택에 대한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6월 1일 날 갖고 있던 매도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겠습니다.
예, 이 날짜 지켜서 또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네요.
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. 네.
예. 아파트의 경우에는 또 공동소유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되면은 혹시 뭐 재산세의 차이가 좀 있을까요?
차이가 있고요. 이제 공동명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는 부부 공동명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, 공동명의는 각 지분별로 고지랑 납부가 다 따로 이루어져야 됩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뭐 5대5로 공동명의를 했다 그러면 5는 뭐 아내가, 5는 남편이 이렇게 각각 따로 고지가 나오고 납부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놓치지 않고 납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요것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
토지 같은 경우는 신탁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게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거 신탁부동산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납세 의무자가 바뀌게 되는 거죠?
그렇죠. 네. 이제 그렇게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 신탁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많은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신탁이라는 것 자체는 자산의 운영 자체를 신탁회사에 맡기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맡기는 사람을 위탁자라고 하고 맡은 사람을 수탁자라고 합니다.
예.
그래서 간혹 이제 토지 같은 경우에는 신탁을 맡겼을 때 등기가 신탁회사로 넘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
예.
그러면 이제 납세의무자가 신탁회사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방세법에 따르면 사실상 소유주가 재산세 납세 의무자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탁자가 신탁 부동산에 대해서 재산세 납세 의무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등기가 넘어가니까 보통 이제 세금 주체도 넘어갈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군요.
그쵸. 그건 아닙니다. 네.
예, 없으니까 <laughs> 여쭤봤습니다. 예.
<laughs> 네.
아무래도 또 이제 납부하는 세금이 좀 많아지다 보면 좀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혹시 뭐 재산세를 감면받거나 연말정산처럼 뭐 그런 경우도 좀 있을까요?
네. 네. 아예 없지는 않고요.
네.
아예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. 일단은 1세대 1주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율 자체가 좀 경감이 됩니다. 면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.
예.
기본 세율보다 조금 낮게 세율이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고, 한 두 가지 정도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 사회복지법인이 고유 업무에 사용하는 부동산의 경우에는 재산세를 경감해주거나 또는 면제까지 받을 수도 있고, 마지막으로 학교 같은 교육 목적으로 사용하는 데서는 또 재산세가 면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아, 재산세는 게 1주택 아니면 공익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, 예, 거기만 해당이 되는군요.
그렇죠. 네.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요즘 또 재산세 포함해서 이 세금 납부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좀 낼 수 있지 않습니까?
네.
뭐 그런 방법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고 할인 혜택이 있으면은 자세히 알려주시죠.
맞습니다. 네. 아무래도 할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요. 일단 세금은 기본적으로 계좌이체를 하는 게 납부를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.
네.
종종 이제 카드 결제도 가능한데 재산세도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. 할인 혜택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가장 큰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다는 점이 혜택이 될 수 있고요.
아, 네.
그리고 이제 종종 일부 카드에 대해서 일부 카드사는 캐시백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모든 카드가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재산세 납부할 때 내가 사용하는 카드사에서 이런 혜택이 있는지 확인하고 납부를 하시면은 조금 더 혜택을 볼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됩니다.
예. 예, 뭐 일부러 챙긴다기보다는 뭐 카드 바꿀 때쯤 됐을 때 한번 이런 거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12월이 되면 종합부동산세가 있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예, 종부세인데 이거는 재산세하고 종부세하고 사실 좀 같이 보는 경우가 좀 있지 않습니까? 이 차이는 어떻게 됩니까?
네. 우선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첫 번째로 재산세는 지자체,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방자치단체에 납부하는 지방세입니다.
네.
반대로 종합부동산세는 국가에 내는 국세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이 구분이 다르다는 점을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두 번째는 재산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지, 건물, 주택, 선박, 항공기를 갖고 있는 경우에 납부하는 세금입니다.
예.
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말 그대로 부동산이기 때문에 주택분과 토지분에 대해서만 과세를 합니다.
예.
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는 어쨌든 갖고 있으면은 가액이 얼마가 되는지 무조건 나오지만 종합부동산세는 갖고 있는 부동산 가액을 다 합산해서 이 가액이 일정 금액을 넘어가야지만 과세가 발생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1세대 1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공시지가, 공시가격이 12억이 넘는 경우에 종부세가 발생할 거고요. 만약 1세대 1주택이 아닌 분들, 2주택 이상인 분들은 9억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납부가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혹시 그 외에도 그 9월에 좀 챙겨봐야 할 세무 정보가 있다면 끝으로 알려주시죠.
우선 이제 9월 달이 세금 신고가 그렇게 많은 달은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은 신고가 있진 않지만 이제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인건비를 지급할 때 간이지급명 제출을 꼭 하셔야 된다라는 정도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요것도 그 이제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